충정마마 고맙습니다. 이렇게 팁도 주시고 이거 다 기부하라고 주는 거예요. 아까쯤에 그래도 참 마음이 얼마나 참 고맙고 그래요. 그죠? 예. 참 아직 시집 안 간 것 같아요. 혹시 며느리 삼물라? <laughs> 여자는 또 얼굴이 또 이뻐야지만 마음씨가 참 고와야 돼. 그럼 참 옛날에 보면 어째 그렇게 시어머니들이 며느리를 구박했나 몰라요. 뭐 대물림한 거예요. 대물림. 참 지금은 그래봐 다 도망가 버려 지금은. 그리고 에? 그러니까 그리고 뭐 참 보면 우리 남자분들도 그래. 옛날에는 뭐 벼슬이라고 있잖아요. 남자가 뭐 하는 일이 뭐 있어. 여자가 다 해 진짜로. 하, 근데 자기들은 밥상에서 밥 먹고 여자들은 저 부엌에서 고양이나 개하고 밥 먹고 그리고 일찍 가서 또 일하지. 땀 흘리고 하루 종일 밭에 가서 띠약볕에 일하고 난 다음에 자기들은 저기 시내 같은 데 가서 그냥 이제 술 한 잔씩 먹고 딱 돌아가지고 자기 이제 피곤해가지고 이제 밥이 탁 차려놓고 좀 누워있으면은 문 열어 씨발 밥상이 뭐야 그러고 참 사람들이 그랬어. 음, 참 보면 자기 물총 쬐까 넣어주고 물총 그지? 그럼 여자들 봐봐봐 진짜 자식 하나 낳으려면 아랫배도 허벌나게 아프고 밑에 거시기도 얼마나 아파 진짜. 내가 나봐서 아는 내가 여자의 마음을 안다고 진짜로. 그럼 <laughs> 우리 누나는 시집 갔어? 응? 슬아의 자녀는 몇 뒀어? 응? 둘 뒀어. 매형은 어디 갔어? 매형? 집에 있어. 그럼 모래도 매형하고 두 번은 했겠네. 두 사람 있으니까. <laughs> 아이고, <laughs> 배 죽인다네. 그런 얘기한다고. <laughs> 이번에는 우리 이제 진성이 가수님 노래, 우리 사실 고향 선배님이에요. 아까 아침에 저하고 통화했는데, 네, 내가 그랬죠. 이제 건강 좀 많이 생각하라고 그러냐. 혈액암으로 고생 많이 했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덕분에 또 가수가 됐어요. 그분이 원래 내가 바보야, 태클을 걸지 마, 임의 등불, 별로 노래가 못 떴어. 예? 그러다가 이제 안동역이라는 노래가 이제 딱 떴네. 근데 여러분들은 안동역이 저쪽에 그 경상도의 안동 거기 역인 줄 알죠? 거기 아니에요. 자, 강원도에 가면 안동역이라고 조그만 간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쪽에 눈도 많이 오잖아. 그러니까 눈이 팡팡 내리면 막 무릎까지 넘게 오잖아요. 그 가사 내용이 참 좋네. 그죠? 예. 그러면 어떻게 일단 안동역 먼저 한번 해볼까? 괜찮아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음식 같은 거 어떻게 잘 먹냐 그랬더니 자기는요 아무거나 안 먹은대. 의사 선생님이 이제 먹으라 한 것만 먹은대요. 예. 그게 참 그래서 첫째도 건강, 둘째도 셋째도 건강이 건강이 첫째예요. 그러면 우리 엄마들 참 오늘 이렇게 참 항상 웃으면 복이 온다고 그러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각세리랑 박수도 치고 한 번 웃음으로 따라서 엔돌핀이 생겨서 죽은 세포가 발딱 뛰니까 건강에 좋은 거예요. 그럼 예. 박수도요 이렇게 이렇게 치면 의미가 없어. 이 박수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엄마들 그 공부 많이 하잖아, 그죠? 그 텔레비도 나오잖아요. 박사님들이 이야기하잖아. 박수 한번 같이 한번 쳐볼까? 시작. 이렇게 이렇게 쳐봐. 이렇게 이렇게 여기 손 손 손. 예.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예. 시원하죠? 그냥 이렇게 치면 의미가 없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손 등 때려봐. 등. 그렇지. 이게 다 공부예요, 공부. 여기도 자 만들어. 그렇지. 예. 자 이제 손가락. 손가락. 그렇죠. 예. 근데 시원해요? 시원하지. 그럼 손으로 갱이질하고 호미질하고 다 손으로 다 일하잖아. 손이 없어 봐봐 진짜로. 이게 참 중요한 게 중요한. 이게 다 손도 자랑이 있어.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이것이 최고. 그죠? 그리고 이제 누가 길 물어보면 손가락을 어떻게 해? 손가락을. 길 물어보면 저쪽으로 가셔 이렇게 하잖아. 그죠? 이거는, 이거는 뭔지 알아? 한번 세워봐, 이렇게. 세우면 이게 제일 길어. 까불고 있어. 내가 키가 제일 크다는 거야. 요거는 뭐예요? 요거, 요거. 요거. 그렇죠. 부부간에 이제 같이 금실 좋게 행복하게 살자는 거지. 여기다 폐물 반지 끼잖아. 그죠? 요건 뭐예요? 요거. 요거. 예? 깽끼? 아, 그게 아니고 이거는 뭐냐면 그 막걸리 먹을 때 히히 이렇게 젖어서 이렇게 이제 한 잔씩 묵고 <laughs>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냐면 약속. 어디서 우리 같이 만나자. 응? 응? 그죠? 약속. 내가 나라 댕기 이렇게 공부하니까 다 가르쳐주는 거. 내가 서울대학교 법대라면서 내가 그래도 각설이과 내가 나왔어. 각설이과. 그래야 그래도 내가 훌륭한 집안에 태어났어. 우리 아버지는 그럼 자 광주의 충장로에서 지금 뭐 하냐면 종합병원 크게 하고 있어요. 종합병원. 근데 나는 이제 그만하라더라고 각설이. 그만하고 와서 이제 대물림 받으래. 근데 무슨 종합병원을 하는가 물어봐. 예? 여러분 한번 가봤을 건데 거기? 광주 알지라? 거기에서 무슨 종합병원 하냐면 구두수선 종합병원이라고 그거 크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안동역 갑시다. 키 방금 내서 목이 힘드니까. 예. 자, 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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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바람에 날아버린 허무한 냉생연다. 노래 알면 같이 따라서 불러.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에서 만나자고 약속 좀 하면 요거다 좀. 아이고 감사해요. 새벽부터 까지 안 오는 건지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어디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못 부른다. 기적속이 끊어진 맘에 아유 더워. 어휴 아싸 이쁘지? 아싸. 어차피 쉬어야 할 사랑은 우리다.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후련들이 눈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맘만 모른다. 밤이 깊은 진도역에서 기다리는 내 맘만 모른다. 밤이 깊은 해남역에서 저를 접바치고 경례. 야, 내가 이제 바로 이어서 고인 대신 백남봉 선생님 연매쇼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바로 회신곡도 한번 하고, 불효전옵니다부터 해서 홍두야 우지마라 오빠가 개돈 탔단다, 이런 거부터 쫙 한번 갈라요. 근데 사실 이 대목에서 오늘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추석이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 우리 엄마들한테 사실 저는요, 사실 샤브 쓰라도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러움 혼자 지쳐 고달픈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알았잖아 한나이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 인생 견딜 수가 없고 외로워도 슬프고 여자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요. 짧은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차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 인생. 철이야 접받치고 경례. 이제 나 혼자서 공연하려니까, 왜냐면 날씨도 덥고 힘드니까 우리 단원들은 좀 쉬라 그러고. 예. 남들이야 즐거워서 그렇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웅장장장하고 좋다 아싸. 좋아.
한 번 더 갈까? 한 번 더 갈까? 한 번 더 해! 진짜로? 그럼 이번에 이제 역가 이슈를 한번 또 쫙 한번 가고, 그리고 이제 숨차니까 숨을 좀 돌리고, 나 노래 한 곡만 더 할게. 제가 우리 이거 성주풀이 한번 합시다. 성주풀이. 신성주풀이 있어, 그래요.
옛날에는 장구 안 와가지고 동네방네 여러분들 잔치집에 많이 했죠, 그죠? 다 그다음에 우리 엄마들 덩치들 춤추고 때는 딱 보면 아니 아니 놓지는 못하리라. 한 송이에 떨어진 꽃이 낙화진다고 서러워 마라. 한번 피었다 지는 번번이 알것만. 이런 노래, 그죠? 많이 불렀죠? 장부 타령. 어? 이따 내가 또 해드릴게. 자, 갑시다. 성지풀이 좋아요! 박수민성! 낙양성 신리야 시시시. 야, 이 지랄아 키가 안 맞자. 내가 남자인데 여자 키를 눌러버리면 힘들잖아, 그죠? 에이! 낙양성 심리에 똑똑하지 성성은 영영 호건영여치 자래 칼비 그노냐 우리의 인생 한번 가면 저 모양이 될 뿐이지 에라 에라 에시야. 여러분 찬솔밭에 솔솔 적보스야 세상 이름을 찾지 마라. 저 산비들이 나와 같이 힘을 잃고 밤새도록 힘을 찾아 헤매노라. 에라 만수 에라 대시야. 여러분!
좋아! 안소야 소리를 내어 종이역악해 배를 지어 슬랑슬랑 댄디마고 술이나 안주 가득 실컷 감기 경부대 달무려갔세 우리 도시 달무려갔세 에라 만수 예라 시야 낙양성 심리아에 롱롱마치 청물정원 영웅 옷가리 연치냐 잘백하기 그놈이냐 우리 인생 한번 가면 저 모양이 될 예라 만수 예라 대신이야. 철이여 접받치고 경배. 야, 그래도 이렇게 아까쯤에 근데 여기 있는 사람 다 어디 가버렸어? 응? 아까 잔뜩 앉아있는데 어디로 가버렸네. 내가 노래 곡목을 잘 못한다 해봤나 보네. 그래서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만 사실 혹시 그 아실랑가 몰라도 내가 여러분들 아, 아까침에 전방문도 안 되는데 우리 엄마들 사실 다 그 이야기도 안 했거든요. 근데 어제 그저께 하고 소문이 났나 봐. 우리 그 전주에 가면은 그 죽림온천이라고 있습니다. 그 온천물이 참 좋아요. 많이 가봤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온천만 여러분들이 하고 그 뒤쪽으로 가면은 몇 만만 평의 상황버섯하고 삼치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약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정각기 가버린 세월. 어서오세요. 잘해드릴게요. 고장나 시계 멈추는데 저 세월은 고장없네. 그렇다. 아세루야. 세월아 나는 것이 모른 척하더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내 꽃은 멈추는데 아버지 꽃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시계 멈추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소리는 적바치고 경매. 야, 우리 이제 신나게 부... 에이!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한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그대만 가던 모든 걸 잊고 떠나와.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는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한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이제는 가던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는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니.
야, 잘한다. 잘해, 잘해, 잘해. 예. 나 이제 이 딱 이 대목에서 우리 이제 육 대 명이 이제 미친년이 딱 나오요. 그리고 이제 이 극장에 가면 영화표 사서 영화 보다 보면.